바지 빵꾸 났어. 아, 이것도 모르고 촬영하고 있었어. 이 개새끼야. 저로. 뚜르르 오늘도 눕눕 중인 포니님. 그래도 오늘은 컨디션이 전보다 많이 좋아졌답니다.
아니야.
아니야?
좋아졌다가 오빠 청소기 돌리는 바람에 나빠졌어.
청소기 냄새 때문에? 오케이. 청소는 해야 되니까 뭐 어쩔 수 없지. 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포니후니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그리고 전세계 글로벌 시청자 여러분들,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거 며칠 만에 카메라를 켜는 건데, 포니가 하도 안 좋으니까 촬영을 일주일인가? 거의 못했어요. 근데 이거를 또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저희의 상황을 또 전달해드리고 또 저희의 영상을 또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안 돼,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. 내가 혼자서라도 무언가를 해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 복장 보이십니까? 제가 오늘 양말, 이렇게 양말까지 딱 신고 이렇게 딱 시원한 코끼리 바지 입고 이게 뭐야, 그 UV 차단해 그리고 모자까지 썼는데,
오빠 그러다가 heat stroke 알아?
뭐라고요?
Heat stroke. <laughs> 그 열사병 나서 죽어.
저희 집에 잔디가 많이 자랐어요. 잔디가. 저희가 원래 이거를 잔디 깎아주시는 분이 계세요. 여기 동네 전용이라 해야 되나? 마을 전용 그 기사님이 계시는데 지금 뭐지, 휴가인가 어디 나가셔가지고 저희 더 이상 또 납둘 수만 없고, 그리고 또 그래 이참에 뭐 촬영할 것도 없고 하니까 잔디 깎아, 혼자라도 잔디를 한번 깎아보자 하고, 이렇게 제가 복장을 갖춰 입었습니다. 여기는 이미 제가 깎았던 거예요. 여기 이 자리는 원래 이렇게 풍성했었는데 약까지 여기는 깎았어요. 그래, 깎은 걸 잘랐어요. 가위로. 그 가위 이제 장비를 챙기고 가야겠죠? 무엇이냐? 바로 이 가위. 두둥. 바로 이 엑스칼리버와 함께 저는 자르러 갈 것입니다. 근데 지금 날씨가 한 30분만 밖에 있어도 죽을 그런 날씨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걸 무릅쓰고 저희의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저 한 몸 희생해서 이 자리에 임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볼게요. 날씨가 무지하게 덥기 때문에 제가 그늘에 있는 자리부터 먼저 자르겠습니다.
가위가 그래도 있으니 편해요. 가위가 이게 말을 잘 듣네. 가위가 편하네 이게. 사실 포니가 최근에 계속 2층에만 있었어요. 계속 2층에만 생활을 해가지고 1층에는 거의 안 내려왔다가 오늘 오랜만에 진짜 내려온 거거든요. 왜냐면은 1층에는 냄새가 난대요, 자꾸. <laughs> 임산부라서 그런 좀 냄새에 좀 민감하긴 하겠지만 1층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고 해가지고 1층에는 안 내려오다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내려왔거든요. 근데 아까 제가 또 청소기를 돌리는 바람에 지금 또 냄새가 난다고 해서 컨디션이 <laughs> 안 좋아졌습니다. 그래도 내 곁을 지켜주는 건 너밖에 없구나. 내 곁에 남아있는 건 너밖에 없다, 찰리야. 비록 너가 목적이 내가 아닌 <laughs> 공인 건 어쩔 수 없지만 질러가라. 저 진짜 많이 잘랐어요. 지금 그늘 지점은 거의 3분의 2를 잘랐습니다. 그 양들. 어씨, 뭐야, 바지 빵꾸 났어. 뭐야, 바지 빵꾸 나 있었네. 아, 뭐야. 아, 이것도 모르고 촬영하고 있었어. <laughs> 아씨, 민망하게, 씨. 잠깐만. 바지 빵꾸 나 있었어.
맞아. 난 알고 있었어.
아씨. 얘기해주지. 나 그것도 모르고 <laughs> 촬영 계속하고 있었어, 씨.
나 얘기해준 적 있는데.
아, 수선이 안 돼서 결국 얘는 버리고 갈아입었습니다. 얘는 쓰레기통으로 잘 가라. 맨날 제가 주로는 포니만 촬영해주다가 이렇게 저 혼자 나오려고 하니까 힘드네요, 혼자 촬영하는 건. 근데 여러분, 제가 나오면 여러분 안 보실 거 뻔히 알기 때문에 썸네일을 포니 <laughs> 사진으로, 그리고 제가 출연할 겁니다. 여러분은 방금 저에게 속으신 겁니다.
일단은 한 10분만 쉬었다가 다시 할게요. 왜냐면 이게 사람이 또 그 생명이 또 소중함을 알아야 되니까 10분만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 요즘에 어디 갈 수가 없으니까 혼자서라도 이렇게 <laughs> 해야지 좀 그래도 저희 채널이 살아있다는 걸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. 그대의 가슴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오씨 목이 오씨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이씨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여기가 오션이다. 파라다이스. 벌레들의 천국. 내가 없애주겠어. 제가 촬영 지금 한 1시간 넘게 하고는 있겠지만 아마 영상은 10분, 15분 내로 나와서 영상에 다 못 담겠지만 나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했어. 거의 다 했어. 오늘 운동 다 했어요. 오늘 운동 안 가도 돼. 오늘 운동 안 가도 돼. 이게 그만 하고 싶은데 그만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계속 하게 되네. 자꾸 나도 모르게 중독이 되네 이게. 네, 그만해야지. 근데 진짜 그만해야 돼. 그만해야 돼. 이제 오늘 할당량 끝났어요. 오늘 할당량 끝났고 다음에 뭐 제가 하든 그 기사님이 하시든 끝. 오늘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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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우와, 우와, 씨. 이 정도면은 거의 소 한 마리 먹인데. 아, 진짜. 네, 누워도 돼. 이렇게 누워도 돼, 이렇게. 좋다. 주차장 위에서 누우니까 좋아, 아주 그냥. 뭐해, 뭐해. 내 자리야, 거기, 임마, 내 자리, 임마, 내 자리야. <laughs> 자리야.
아이고, 다 발라당 눕네, 이 새끼. 정리해야지, 이제. 정리해야지. <laughs> 이 개새끼야. <laughs> 저리로 가, 이 <laughs> 거기 정리할 거라고. 절로 가라고. 제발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아, 씨, 진짜. 아, 목욕한 지 얼마 안 됐잖아, 니. 힘들어. 힘들어, 찰리, 힘들어. 아이고, 니 팔자가 더 낫다. 개 팔자가 상팔자라더니. 응? 맞는 말이요. 완전, 완전 많이 했다, 진짜. 와, 대박. 뒷정리는 깔끔하게 해야지. 다 하니까 비 온다. 다행이다. 오, 영광의 상처. 가위질 하느라 땀이 그냥 지금 아주 그냥 거의 1리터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에어컨 틀어서 다행이죠. 네, 그럼 오늘 포니후니의 후니만 나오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 바이.